하루의 행복. 드디어 약 4년간 사용한 커피 머신이 고장이 났어요. 그래서 29cm에서 좋은 걸 찾았습니다. 반영구 필터 good! 무려 35,100원!
너무 득템인 것 같죠? 레꼴뜨 제품이고요. 짜잔. 블랙을 원래 사고 싶긴 했는데 레드랑 화이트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레드를 사보았습니다. 저희 집 이 테이블이 약간 체리 우드기 때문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고요. 보여드릴게요.
약간 유럽 감성의 패키지라 더 예뻤던 것 같고요. 이 옆에 있는 그라인더가 아닌 믹서기는 테무산입니다. 잘 닦아주고 작동을 시킵니다. 물은 260인가 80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원래 설명서대로면 240에 4스푼을 넣어야지 두 컵이 딱 맞는데 좀 묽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근데 또 한국인 특 설명서 안 봄. 잘. 버튼 하나로 작동 끝. 오션이라는 타일랜드 브랜드의 글라스고요. 쿠팡에서 산 아이스 볼 트레이에서 얼음을 꺼내줍니다. 분위기가 확 사는 느낌이에요. 커피를 잘 따라주면 완성!
얼음을 충분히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커피를 집에서 이렇게 샤워를 하고 한 잔 때리는 거야. 그러면 얼마나 맛있게요.